이벤트 공지가 생각보다 빨리 올라왔어요. 이벤트 공지 리뷰를 살짝 하도록 할 텐데 그다지 뭐 이렇게 솔직히 조금 화가 나는 이벤트 공지이기도 합니다. 네, 확대를 해서 30일부터 진행되고요. 내일 오늘자까지 다 끝나는 거였으니까 신비상점 이벤트 진행하고 한정 아이템 교환 이벤트. 근데 요거는 사실 등급, 장비, 스킬 환생석 이런 거 다 이미 상시로 되어 있는 거잖아요. 이런 거 그냥 구색 맞추기로 껴놨다라는 느낌이 너무 강해서 좀 그냥 그렇고요. 그리고 원호 패키지 원호스타 판매 이벤트, 이거는 현재까지 나온 대부분의 원호를 이런 식으로 한 개당 88다이아에, 이건 1일인가? 매일 리셋이네. 매일 리셋이니까 30, 31일 이틀 동안 할 수가 있고, 수급은 많이 가능한데 사실 싼 건 아니죠. 그리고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원호스타 80개, 80개면은 하나당 90다이아라고 쳐서 7200다이아면은 이제 특급 기술복 상자, 2호 특급 기술복 상자, 이거 같은 경우가 되게 뽕덱에 있어서 주요한 카드죠. 특급 협동 공격 이런 거, 뒷열 공격력 증가해주는 거, 요런 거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사는 건 사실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고. 골드 복권을 진행을 하네요. 골드 복권보단 다이아 복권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들고, 그리고 원호 등급 강화 이벤트, 요것도 쿨라 폭주율이, 폭주 레오나 리얼제로 이렇게 세 가지를 진행하고 같은 항목으로 원호 뽑기도 진행을 합니다. 요걸 열어줄 때마다 이제 요거를 같이 진행을 하는데, 기존에 쿨라 좀 키워놓으신 분들, 폭레 키워놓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꽁으로 원호의 혼이 어느 정도 생기는 거죠. 이런 분들은 괜찮겠지만 사실 지금 시점에 여기에다 이렇게 과잉 투자하는 게 맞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이아 반환까지 같이 있고요. 이런 반환이 좀 더 사람들이 많이 참여하는 이벤트일 때 반환이 있으면 좀 더 사람들이 아, 이번에 그래도 해자였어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아무도 안 하는 이벤트일 때 소수가, 진짜 극소수가 진행하는 이벤트일 때 반환을 껴놓는 게 얘들의 전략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참 전략이라면은 전략인데 사람들이 만족감을 느끼지 못하게 하는 전략이에요. 웃기는 거죠. 생다이아를 소비시키는 건데, 이거 누가 소비하겠나. 오히려 이렇게 반환이 좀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는 이벤트일 때 해야 더 경쟁이 되고 소비가 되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누적 충전, 평소에 있는 누적 충전보다는 조금 별로인 것 같아요. 예전에 그 레전드 룬을 하나 준다던가, 진짜 괜찮았던 거는 15자질 무각을 3만 충전을 하면 15자질 무각을 줬던 적도 있었는데, 그런 때 충전에 비하면 그다지 좋지도 않아서, 전 사실 충전 이벤트가 있을 때 충전을 하시는 거를 되도록 좀 권장하는데, 과금을 어차피 하실 분들이라면. 근데 이 이벤트를 참여하지 않더라도 충전 이벤트가 괜찮아서, 아, 어차피 충전하실 거면 이번 기회에 충전하시는 게 좋겠어요 라고 말했던 게 대체 언젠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요즘 별로 충전 이벤트가 좋지가 않네요, 내용이. 그리고 스킨 패키지. 이 나이트메어 기스 스킨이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좀 이상해요. 기본 스킨 자체가 워낙 그냥 기스랑 비슷한 데다가 아래 오오라 있는 거, 눈 약간 다른 거, 그거밖에 없어서 스킨이라도 조금 간지나게 뽑아줬으면 사람들이 샀을 텐데, 저는 제 취향이 아닙니다. 좀 약간. 근데 저만 그렇게 느끼는 게 아니라 스킨이 좀 멋있지가 않아요, 대체로 이 게임은. <laughs> 그리고 오이석 교환 한정구매 이벤트, 다이아 알까기 이벤트, 요것보다는 사실 신서버 같은 경우는 8일이 지났기 때문에 이게 참여가 가능하죠. 요거를 하시는 분들이 과금러분들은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사실 다 약간 한물 간 캐릭터들이라서 애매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벤트 더블, 그리고 미스터 가라데 무기 뽑기를 그래도 비교적 최근에 했었던 것 같은데, 게니츠보다 미스터 가라데를 먼저 했었어요. 아니, 게니코보다 미스터 가라데 무기 뽑기가 먼저였어야 됐는데 얘네들이 순서를 뒤바꿔서 아주 공카가 난리가 났었죠. 근데 그 순서 그 다음에 바로 나왔어요, 미스터 가라데 무기 뽑기가. 근데 또 해요. 얼마 됐다고. 좀 이상합니다. 아무튼 그리고 룬 전환기 이벤트, 그리고 한정 룬 출연 이벤트, 이게 조금 그래도 사람들이 다이아를 소비하는 이벤트지 않나 싶은데, 그때 당시에는 요 유니크 교환 리스트가 뭐였지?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었어요. 돼지랑 소였나? 아무튼 정확히 기억이 안 나지만 용호였나? 그게 종류가 한정돼 있었는데 이번에는 또 다른 종류로 아마 풀어주겠죠. 그리고 특정 룬 출연, 그러니까 룬 뽑 이벤트는 그래도 가장 인기가 많은 가시의 심장, 비등의 힘, 혼돈의 힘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전보단 혼돈의 힘의 룬 가치가 좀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얘네 셋은 비교적 참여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사이키가 나오지 않았다면 룬 뽑을 했을 것 같은데 사이키가 나왔고 사이키를 고려를 해야 돼서 최근에 룬뽑을 참여했다가 또 한바탕 다이아를 소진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패스할 생각입니다.
참 이 룬뽑이 항상 약간 아쉬운 게 8800, 그러니까 6888 이 안에 나와주면 좋은데 꼭 10번째에 나와요. 그러면 8888을 소비한 거고, 뭐 이틀 동안 진행하니까 기본 소비하는 것까지 하면 약간 이 4000 정도만 더 쓰면, 4000도 아니지, 3500 정도만 더 쓰면 만능조각 상자 60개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왠지 좀 여기까지 소비를 맞추고 싶어 라는 그러한 생각이 많이 들게 하는데, 이번에 또 특히 저번처럼 그 룬 전환기 이벤트까지 하니까 이거 몇 번 돌리면은 200다이아씩 금방 쓰거든요. 그래서 이게 참 애매해요. 아마 10회를 하신 분들은 거의 대부분 다 1288, 아니 12888까지 소비를 할 텐데, 이렇게 되면 상당히 타격이 크죠. 저 같은 사람은 특히나 타격이 크고. 그리고 신비상점 이벤트, 이거는 이벤트 첫날 하는 이벤트, 첫날 했는데 또 끝에도 하네. 수미상관이야 뭐야. 네, 아무튼 또 하고요. 한정교환 이벤트, 여기서 나이트메어 기스를 두 조각에 280다이아에 판다고? 와, 싸네. 하나당 140다이아 정도잖아요. 아, 싼 게 아니구나. 저번에 세 조각에 350이었으니까 싼 건 아니네요. 아, 그리고 미스터 가라데 또 팔고. 오로치의 피가 1000다이아에 100개면은 요건 좀 살만한 것 같습니다. 오로치의 피 100개 보통 얼마 다이아를 얼마 써야지 100개가 나왔더라. 근데 생각보다 피가 모자란다 그러더라고요. 그 카드는 구했는데 피가 모자라서 강화를 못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다고 하더라고요. 4택일 스킨 상자, 이게 아마 14자질 스킨이겠죠? 여기서 이 정도 가격이면 원래 가격보다는 좀 싼 편인가? 아니지. 15자질 스킨 상자일 수도 있겠는데 이 가격이면? 14자질 스킨 상자는 사실 이건 너무 비싸잖아요. 이 가격에 택일이면은 잘하면은 15자질 스킨 상자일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수호석 1000다이아에 10,000개, 이거는 아닌 것 같고, 혈맥 윤석이 좀 쌉니다. 이게 신비상점에서 세일가 50% 세일가로 나오는 거를 이제 5개치를 살 수가 있는데, 이것도 뭐 쟁패에서 혈맥 윤석이 안 나올 때는 진짜 해자다라고 했겠지만, 뭐 하루에 적으면 안 나오지만 뭐 많으면 두세 개까지 수급이 되는 혈맥 윤석을 이렇게 다이아 주고 산다라는 게 효율적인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과금러시라면은 나쁜 가격은 아니에요.
네, 그렇고 장비 상자 오픈 이벤트. 이벤트는 되게 길어요. 뭐 이렇게 내용이 많나 싶은데 정작 실속은 없습니다. 네, 장비 상자 보물 이벤트도 내용이 그다지 이거 되게 해야 되겠다라는 느낌이 안 드는 이벤트고요. 대신 이벤트 기간 내 5일, 6일 이틀 동안 10회 오픈이 50% 할인된다라는 건 있습니다. 뭐 55개 이렇게 있으신 분들은 열쇠가 55개 이렇게 있으신 분들은 하시고 싶으시면 그 10회 오픈 50% 할인까지 이용해서 80회 오픈까지 맞추는 거 뭐 그런 정도가 이제 효과적인 소비일 것 같은데요. 제가 지금 그 정도 있거든요. 근데 전 안 할 겁니다. 이거보다 더 좋은 거 있을 때 하는 게 좋겠어요. 그리고 메인 던전 2배 드랍 이벤트. 이거는 뭐 혈맥 윤석이나 기본적인 보석 같은 거 수급이 좋아서 이럴 때 체력 조금 더 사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뭐 항상 두 번씩 사기 때문에 이것도 그다지 사실 이 리스트에 빠져 있고 그냥 가끔 인게임에서 추가되어 있는 이벤트잖아요. 여기에 그냥 끼워 넣어서 약간 내용을 길게 해가지고 정작 사실 실속은 없지만 사람들의 반발을 약간 줄이려는 의도라고 보여지거든요. 근데 복고양이가 없어. 그리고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던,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던 게니츠 제법도 없어. 아니, 게니코 제법도 없어. 벌써부터 딱 있죠. 게니코 어딨어. 복고양이는 네, 지금 뭐 그렇습니다. 실속은 없고 약간 공갈빵 느낌의 이벤트 공지이다. 그리고 업데이트도 하루 땡겼고 이벤트 공지도 지금 원래는 금요일 이렇게 올라왔었는데 수요일날 저녁에 올라왔어요. 예상치도 못하게. 반발이 있을 거라는 거를 인지하고 있다라고 보여지죠. 왜 이러는지 참. 뭐 꼬아가지고 추석이 언제지? 추석 때 뭘 해보려는 건지 아쉽습니다. 업데이트도 너무 별게 없었고 이벤트도 별게 없고 그런.